네, 안녕하세요. 방랑자입니다.
저는 지금 호텔 앞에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. 요즘에 이곳 호치민 날씨가 지금이 1시 반쯤 됐는데요. 요때까지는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. 그랬다가 한 4, 5시, 6시 요때 되면 비가 올 것처럼 날씨가 좀 흐려지죠. 요즘은 이런 날씨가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. 이제 오늘 호치민 완전 봉쇄 2주째죠. 이제 과연 이번 주 한 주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? 좀 좋은 소식이 들렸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제 지난주에 있었던 이제 종합 소식을 잠깐 전해드리겠습니다. 뭐 안 좋은 점도 있지만 좀 긍정적인 면도 있어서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저쪽으로 한번 쭉 걸어가면서 얘기를 해볼까요? 가만히 앉아있는 것보다는 지난주에 이제 호치민 완전 봉쇄 기간 동안에 전수조사를 했다고 합니다. 호치민 질병통제위원회에서 발표를 했는데요. 대략 14,000건 이상의 검사를 했는데 양성 반응률이 평균적으로 3.8%가 나왔다고 합니다. 짜오! 그런데 그 반응률이 제가 전에 살던 그 호텔 매니저 딸입니다. 그런데 그 검사 결과 5% 미만이 나오게 되면 이제 9월 15일까지죠. 완전히 코로나를 잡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확실하게 했습니다. 네, 이번 주 중에 또 많은 검사가 이루어질 것 같은데요. 이제 이번 주에 검사를 해서 또 3.8% 그 정도 미만 나오면 다음 주부터는 지금 같은 완전 봉쇄는 좀 풀어지지 않겠습니까? 예, 그렇게 봅니다.
만약에 여기가 저 사람들은 다 어디서 저렇게 뭘 사가지고 오는 걸까요? 돌아다니는 사람도 간혹 있네요. 저렇게 배달하는 건가요? 아니요, 그런 것 같진 않은데 어떤 상황인지 하고, 만약에 여기가 상황이 만약에 9월 15일 이후에도 계속 이 봉쇄가 이어지게 되면 이제 큰일 나죠. 여기 경제가 아주 큰일 날 것 같습니다. 이곳하고 비교할 만한 곳이 태국 방콕인데요. 방콕 같은 경우는 굉장히 확진자가 여기보다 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지난 얼마 전만 해도 2만 명이 넘었죠. 그런데 지금은 좀 좋아져서 10,000명대라고 해요. 10,000명 조금 넘는. 그런데도 9월부터 식당, 마사지 재개한다고 합니다. 예, 지금 여기보다 더 심각한 그런 수준 상태인데요. 어쩔 수가 없다고 합니다. 방콕의 태국 경제가 지금 굉장한 손실을 보고 있다고 해요. 그래서 확진자가 많아짐에도 어쩔 수 없이 오픈을 일부 하지 않을 수 없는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겠죠. 호치민도 지금 계속 이대로 가면 경제가 그냥 무너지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일부 개방을 하지 않을까. 네, 그런 시점은 아마 요번 주 이제 또 코로나 검사 결과가 나와 봐야 되고요. 그리고 아마 9월 15일 이후에 그때까지는 잡는다고 하니까 그때 이후로는 아마 여기도 일부 개방을 좀 서서히 할 수밖에 없겠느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아무쪼록 하여튼 오늘은 그냥 전반적인 이런 상황을 좀 말씀을 해드렸고요. 좀 개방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여기 경제가 버틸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지금도 한국 돌아가신 한인분들도 많이 계시죠. 어제 또 많이 한국으로 귀국을 했다는 그런 소문도 있습니다. 아무쪼록 남아 계신 한국 우리 교민 여러분들 조금만 더 견뎠으면 좋은 소식이 있을 걸로 봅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